헬스허브는 헬스케어 AI 플랫폼 기업으로 의료 영상의 원격 판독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누적 17억 장 이상의 의료 영상 데이터를 처리하며 국내 원격 판독 시장의 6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영상의학과 전문의 판독 서비스인 htelerad, 환자가 의료 영상을 보관하고 공유하고 언제든지 꺼내볼 수 있는 hScan 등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헬스허브에서 원격 판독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연구원 정주혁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AWS를 사용하며 한 달에만 25,000달러, 한화로 약 2,700만 원 정도 인프라 비용을 지불하고 있습니다. EC2와 같은 컴퓨팅 자원도 많이 활용했지만 S3와 같이 데이터를 저장하는 storage, 네트워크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상이 증가할수록 매월 클라우드 비용도 같이 늘어나고 있었는데 어떻게 하면 클라우드 비용을 줄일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었어요. 마침 OpsNow라고 하는 클라우드 관리 플랫폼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먼저 사용하지 않는 resource를 제거하고 높은 사양으로 구성되어 있는 부분을 최적화하는 right-sizing을 했습니다. OpsNow에서 이 정보들을 볼 수 있었고 사용하지 않는 볼륨을 삭제하고 나니 클라우드 비용이 20%나 절감되었습니다. 인프라 비용으로는 큰 숫자입니다. 클라우드 운영도 편해졌고요. 초반에는 무료 서비스를 쓰고 있었는데 진짜 절감되는 것을 보고 유료로 전환했어요. 유료 서비스 중에서 가장 매력을 느꼈던 부분은 이상 비용 탐지 부분입니다. 갑작스럽게 변화하는 비용을 탐지해서 일정 금액 이상이 되면 담당자한테 알림이 가도록 해놓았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클라우드 계정을 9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AWS 콘솔로 확인하려면 각각 로그인해서 봐야 하는 불편함이 있었는데 OpsNow에서는 이걸 다 통합해보니 훨씬 편해진 점이 있습니다. 클라우드가 저렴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막상 사용하다 보면 또는 사용량이 증가하면 그렇지 않다는 걸 알게 됩니다. OpsNow를 활용하면 클라우드 비용은 최적화하면서 운영에도 부담이 없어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